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인터넷과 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조금은 믿기 힘든 콘서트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사건의 발달은 얼마 전 케이비에스에서 주최한 한 특별 콘서트의 방청 신청이 폭발적으로 몰리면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원래 이 콘서트는 단 두 명의 아티스트가 무대를 꾸민다고 해서 더욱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중 한 명인 이찬원의 영향력은 이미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다들 아실 텐데, 이번에는 그 인기에 걸맞지 않게 굉장히 황당한 일이 벌어져 팬들 사이에서 크나큰 파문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문제가 된 사건은 다름 아닌 방청 신청 취소 논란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사이트를 통해 신청을 완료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오백 명의 팬 계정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서버 오류나 시스템 과부하로 인한 문제라는 추측이 돌았습니다. 워낙 한꺼번에 많은 트래픽이 몰려 서버가 다운되기도 했고, 케이비에스 측도 오픈 십 초 만에 동시 접속자가 폭주했다고 밝힌 터라 팬들은 일단 공식 해명을 기다려보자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 오백 명의 신청이 사라진 이유가 단순 시스템 오류가 아니라 콘서트 담당 사이트 관리자의 고의적인 행동이었다는 정황이 하나둘 드러나면서부터였습니다. 소속사와 팬들이 내부 관계자를 통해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관리자는 무려 오백 명의 정상 신청을 몰래 탈락 처리하고 특정 백 명의 팬 등록을 돈을 받고 승인해줬다고 합니다. 그것도 일 인당 일억 원이라는 거액을 받고 말이죠. 이 소문이 사실인지 처음엔 다들 믿지 못했지만 해당 관리자가 제대로 된 신분 확인 절차 없이 팬들에게 뒷거래를 제안한 정황이 속속 발견되면서 설마가 사람 잡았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사실 이 사건에서 가장 가슴이 아픈 건 대부분의 진성 팬들은 티켓 한 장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하고 공식 절차를 지키며 정당하게 신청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이찬원의 콘서트라는 소식을 듣고 다른 지역에서 원정 신청을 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하죠. 그래서 이번 일로 인해 해당 오백 명의 신청이 부당하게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오랜 시간 좋아했던 팬들의 분노가 크게 달했습니다. 몇 초 만에 신청이 마감돼서 포기했는데 알고 보니 부정이 있었다니 너무 속상하다. 솔직히 이찬원이 이 사실을 알면 진짜 화낼 것 같다라는 반응이 줄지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사자인 이찬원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소속사 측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 사실을 전해 듣고 적잖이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 아티스트로 소문나 있는 만큼 자신의 이름을 내건 콘서트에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졌다는 점이 크게 마음을 다치게 한 것 같습니다.
함께 무대를 꾸밀 또 다른 아티스트 역시 이 소식을 듣고 팬들이 겪은 상처를 생각하면 미안함을 금할 길이 없다며 고개를 숙였다고 전해집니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결국 케이비에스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본 콘서트는 시청자와 팬들을 위한 특별 기획이었음에도 이런 불상사가 벌어진 점을 깊이 사과드린다. 사이트 관리자의 부정행위로 오백여 명의 팬이 부당하게 탈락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이에 즉각 해당 직원을 해임 조치하였고 원래 신청했던 분들의 정보를 복원해 콘서트에 정상 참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취지의 내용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팬들이 거듭 요청하던 해명에 대해 추가 입장도 준비 중이며 빠른 시일 내에 같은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시스템 점검과 프로세스 개선을 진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문제의 관리자는 이미 케이비에스에서 퇴출되었고 민형사상 책임을 묻는 소송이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특히 피해자들이 많고 금액도 거액인 탓에 한국 법률상 사기죄와 명예훼손에 해당할 소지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어떤 보도에 따르면 이 관리자는 최대 이억 원의 손해배상 책임도 질 수 있다고 하니 이번 사건이 단순 해고로 끝날 일은 아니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과연 법원에서 어떤 판결이 나올지 또 케이비에스와 소속사가 어떻게 책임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소속사 역시 내부적으로 긴급 조치를 취했습니다. 직원들이나 협력사 중에서 비슷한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이가 없는지 전수조사를 하고 만약 사기나 횡령, 내부 정보 유출 등에 관여한 사람이 발견되면 즉시 고소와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고 강경 대응 방침을 내놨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명예와 팬들의 신뢰를 한 번에 무너뜨리는 불상사를 다시는 겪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사실 어떤 아티스트든 팬들과의 신뢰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죠. 그런 점에서 이번 사건은 소속사와 방송사가 얼마나 팬들을 진심으로 대해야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오백 명의 팬들은 곧 재등록이 진행되면서 콘서트에 참석할 수 있는 길이 다시 열렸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 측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복원 및 확인 절차를 마치겠다고 강조한 만큼 콘서트 직전까지 큰 혼란 없이 마무리되길 모두가 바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힘들게 시간과 열정을 들여 신청한 팬들이 다시 공연을 볼 수 있게 된 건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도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왜 관리자가 그런 일을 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단지 돈을 더 벌고 싶었다는 이유만으로 순수한 열정을 가진 팬들을 좌절시킨 것이라면 여러모로 씁쓸한 대목입니다. 콘서트 티켓은 원래 경쟁이 치열한 데다 공정한 배분에 대한 기대가 큰 영역이잖아요.
이번처럼 부정행위가 확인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팬들과 아티스트가 떠안아야 하니까요. 어쨌든 다행스럽게도 문제의 관리자가 빠르게 해임되면서 사태가 더 악화되지는 않았고 케이비에스와 이찬원 측 그리고 함께 출연하는 아티스트 측 모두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책을 공개적으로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교훈 삼아 앞으로는 콘서트 관련 일정이 조금 더 투명하고 철저하게 진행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매번 공연이나 방송 출연 때마다 불거질 수 있는 비슷한 문제들을 미리 예방하는 대책이 잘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팬들은 그래도 공연은 문제없이 열리겠지 하며 조심스러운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매번 뜨거운 열기와 감동을 선사하기로 유명하지만 이번에는 시작 전부터 크고 작은 풍파를 겪어서인지 더욱 특별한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히려 이번 일로 이찬원이 팬들에게 더욱 진심 어린 감사와 사과를 전한다면 한층 더 돈독한 유대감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팬들도 둘이는 언제나 이찬원 곁에 있다고 목소리를 모으고 있으니 이들의 결속력이 어떻게 발휘될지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죠. 마지막으로 이번 사태를 통해 가장 중요한 것은 공연이 원활히 진행되고 억울하게 피해 입었던 오백 명의 팬들도 결국 마음 편히 콘서트를 즐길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불미스러운 일이 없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결과적으로 방송사나 소속사 모두에게 큰 교훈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아티스트와 팬 그리고 방송 관계자들이 서로 신뢰를 지켜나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체감하는 계기가 되었죠. 이상으로 최근 가장 뜨겁게 떠오른 콘서트 취소 위기 및 부정행위 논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생생하고 흥미로운 소식들로 찾아뵐 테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